저러면 안 돼요. 뭐야? 황색. 갑자기 황색 이렇게 차가 많은데? 배민 한번 켜고 가겠습니다. 배민이 디콜을 안 주면 어, 쿠팡이츠를 다시 켜고, 쿠팡이츠는 껐습니다. 제가 둘 다 동시에 켰는데 배민은 거의 키자마자 주네요. 배민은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쿠팡이츠만 하다가. 근데 확실히 배민이 좀 소리도 좀 작고 그래서 쿠팡이츠는 막 콜 줄 때 막 엄청 시끄럽거든요. 막, 막 빨리 콜 받으라고 막. 일단은 그래서 직진입니다. 직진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무사 복귀를 꿈꾸며 무사 복귀해야죠. 사고 없이. 뭐 큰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어허.
오백 미터 앞 버스 전용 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원거리 거리 방면
아, 이거 보조 배달통도 달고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짐 정리도 하고 하다 보니까 늦었어요. 지금 시간은 야, 벌써 이렇게 됐어. 여덟 시 삼십칠 분, 여덟 시 삼십칠 분. 아, 씨.
삼백 미터 앞 원거리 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잠시 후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이고 여기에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비에이치씨 어디죠? 아씨, 좌회전 아닌 것 같죠? 아씨, 현대아파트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못 찾겠죠? 더 가야 되나? 아, 음, 아, 비에이치씨. 와, 여기 있군요. 신천역점. 그쵸. 안녕하세요. 네. 하, 이거 엑스케이. 네, 수고하세요. 중구로 가네요. 아, 또 다른 지역으로 가게 생겼네.
아, 중구까지 가겠습니다. 중구까지. 아, 칠천 원에. 아하, 중구까지 가게 생겼어. 아까 저기 오다 보니까 뭐 뒷길 같은 거 하나 있던데 여기였나? 그쵸. 사람만 다니는 길인가 보죠? 이거 어디야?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여기가 어디야? 완전히 이상한 길로 왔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유턴을 빨리 끌바를 하겠다. 유턴에서 또 기다려야 된다. 제발. 보행자. 보행자. 아하. 가게 사장님들은 막 똥줄이 타는 거야. 어? 기사 빨리 와야 되는데. 역시 다시는데. 그러면 막 그 기사한테 좋은 소리가 나올 수가 없죠. 근데 쿠팡이츠나 배민원은 상관이 없다. 왜냐면 예, 이게 배달대행 같은 경우는 갔던 데 또 가고 갔던 사람이 또 가고 그 동네 장사죠. 동네 장사. 딱 자기 권역에서 예 갖다 주는 데도 매나 비슷해요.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그래서 거야. 근데 배민원이나 쿠팡이츠는 랜덤이란 말이죠. 누구한테 갈지도 모르고 어디로 갈지도 랜덤이다. 그래서 만약에 지랄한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러면 싸우든지 아니면 취소해버리면 됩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근데 배 일반 대행 같은 경우는 그렇게 못하죠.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왜냐면 어떻게 보면 또 가게 입장에서는 또 위치에 따라서 또 갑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고객이잖아요. 하루에 막 몇백 콜수 많은 이런 가게는 진짜 영업 엄청 들어옵니다. 진짜 막 뭐 하여튼 많이 들어와요. 저도 오래 했던 건 아니고 또 부업으로 부업으로 잠깐 했었던 건데 조금해요. 저 오토바이는 조그맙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사람들은 큰 걸 좋아하더라고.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뭐 보이저 이런 거. 크면 불편하지 않나?
배달할 때는 그냥 백이십오가, 백이나 백이십오가 딱인 것 같습니다. 딱. 딱 배. 배 딱. 배달하긴 딱이다. 어차피 뭐 속도도 크게 낼 일도 없고, 뭐 퀵처럼 장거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막 이십 킬로미터씩 가야 된다 이러면은 뭐 당연히 쿼터급이나 이런 게 좋은데, 뭐 배달은 막 오 킬로미터만 장거리인데 뭐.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이티 포제. 수고하세요. 배달이 힘들거나 어려우면 말하라고. 아이엑스아이. 아, 두 개야? 두 개네. 너무 느리니까 빨리빨리 좀 움직여라 이런 건가? 뭐, 뭐, 뭐더라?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뭐 배달이 가능하신가요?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배달하기 눌, 배달 계속하기 눌렀어요. 일단 가고 있는 중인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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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취소시켜 줄 수 있다 뭐 이런 말 같은데요. 오 분 뭐 하여튼 뭐 그러던데 못 봤습니다. 일단 개소리고요. 그냥 갑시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야, 이거 결정적인 순간에 안 지켰단 말이야. 아씨, 죽을 뻔했는데.
방면 우회전입니다.
죽을 뻔했는데 안 지켰어. 와, 진짜 열받네. 신고했어야 되는데. 저거 신고해야 돼요, 진짜. 저런 사람들 무조건 양보해 줄 거라 생각하고 들이미는 사람들 진짜 신고해야 됩니다. 아, 진짜 열받네. 제발 찍혔기를 바라면서. 픽업이 이 킬로미터가 넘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삼백 미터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혹시라도 만약에 촬영이 안 돼 있다면, 자, 설명을 하자면 제가 직진하고 있었으면 직진을, 이게 직진을 싹 하고 있었는데 이제 저기 골목길에서 이제 끼어드는 거예요, 차가.
삼백 미터 앞 수성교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제가 살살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대가리를 쑥 들이밀더니 계속 들이밀어.
잠시 후 수성교 방면 좌회전입니다.
와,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같은 차선으로 주행했습니다, 진짜. 와, 이거 씨, 뭐, 니가 씨, 안, 양보 안 하면 어쩔 건데, 뭐 이런, 이런 마인드. 와, 진짜 그 헤드라이트 여여 발에 대인 줄 알았습니다. 하, 대왕 스파크 열 시가 돼가는데 그래도 디콜은 계속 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디콜은 계속 주고 있습니다. 나 같으면 배민온으로 시킨다. 알뜰 배달이 뭡니까? 나온 지는 십오 분에 나왔는데 지금 가면 열 시가 넘어요. 열 시가. 얼마야? 십오 분, 삼십 분, 사십 분이야. 사십 분. 음식 나오고 하면 왜 알뜰로 시켜 먹냐 이거지. 알뜰이 아닌가, 멀티배달인가. 하여튼 왜 멀티배달로 시켜 먹나 이해가 안 가는 사람이다. 나는 한 시간씩 걸리는데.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어? 페리카나가 있다고 이게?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픽업을 중간에 받아서 양쪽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는 너무 불합리하지 않나. 그냥 왜 이렇게 이쪽에 받아서 가는 게 톡톡 떨구면 몰라도 굳이 지나서 픽업을 여기 받아서 배달은 여기 여기 아주 하, 이해할 수가 없다. 딴 사람 줘야지. 이걸 묶으면 어떡해? 이걸 묶으면 어떡해요? 고고로는 저게 배달 일반 대행 일반 대행 업체인가 전기바이크 회사인가 알 수가 없네. 고고로 한번 쳐봐야 되겠네.
백 미터 앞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고고로가 진짜 많이 보-, 보이거든요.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후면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게 후면 시내다 보니까 후면 단속이 있어요. 시내가 아니라도 후면 단속이 있죠, 요즘에. 그래서 차라리 내비를 키는 게 나을 수 있다. 이게 지도 보고 가는 사람들이 있던데 지도 보고 가면은 편하죠.
내비보다 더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는 것 같아. 아까 룸카페 같듯이 룸카페라고 돼 있는데도 막상 이걸 찍으면 이상한 데서 완료를 해버리거든요. 도착했대. 안 보이는데. 아까는 어디 뭐 주차장 같은 데 갔죠? 유료 주차장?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럴 때 환장합니다 진짜. 환장하는데 뭐 에스디카드 오류가 났네. 와, 녹화 한 개도 안 됐어요 지금. 지금 죽을 뻔한 거랑. 죽을 뻔한 거는 진짜 아씨, 에스디카드 진짜 저거 씨 갖다 버릴 뻔했네 진짜 씨. 또 녹화가 안 될 수도 있잖아.
삼십 킬로미터 후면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또 녹화 안 되면 눈물 납니다 진짜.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저거 왜 녹화가 안 됐을까요 진짜. 사고 났으면 어떡해. 내가 잘못이 없다는 걸 또 증명을 해야 되는데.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딱 오토바이 대 자동차가 사고 났다 하면 일단 오토바이
잠시 후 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마녀사냥 하죠. 신호를 제끼다 네가 박았니, 뭐 와리가리 하다 받아 박았니, 뭐 이런 낙인 찍힙니다 진짜 처음에. 근데 저는 정상 직진 중이에요. 정상 직진. 정상 직진 중이었는데 어? 차가 그 들이밀었어. 대가리 밀고 끝까지 끝까지 들어오더만. 아 진짜 바로 이 옆에 싹 지나갔습니다. 싹 지나갔어. 택시가 착한 택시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사람 있으니까 딱 기다려주고. 자, 저는 직진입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기입니까? 여기가 직진이요. 어, 춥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추워진다. 추워진다, 추워져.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추워진다, 추워져. 아, 여기 맞네요. 해플입니다. 해플. 해플. 이사전용 승강기는 뭐야? 승강기가 또 있니? 아, 이사전용 승강기가 있어요? 이야, 좋네.
안녕하세요. 하자. 배민씨, 내가 더 하고 싶어도 배터리가 없다. 응? 배터리가 없다. 야야. 손이 시립니다. 손이 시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열선을, 와, 열선 해도 이거 이제 안 따뜻하다. 차갑다 이제. 와. S S U N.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난리 났죠? 난리 났어. 난리 났죠? 저러면 안 돼요. 사람 같이 튀어나오는 왜 하려고 저거. 딸배 새끼 저거. 저러니까 딸배 소리 듣는 거예요. 미친놈 아니에요, 저거. 살살 가든지 좀. 신호 까는 건 좋다 이거야. 나 신호를 까도 어, 좌우가 좀 잘 되고 어, 살살살살 가야지. 그 생각하고 갑자기 사람 튀나가 어? 올라가야지 저거. 저는 막장이야 막장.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감자탕, 해장탕, 한우국밥 떴지. 나는 좋지. 빵빵 빵빵이 삼십팔 퍼센트.
뭐야? 황색. 갑자기 황색이 됐어. 이렇게 차가 많은데? 뭐야 이거? 뭔, 뭔 상황이야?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물론 적정 교환 키로수가 스쿠터의 경우 몇 킬로더라? 천 킬로인가? 딱 걸렸죠. 딱 걸렸어. 유턴하다 딱 걸렸죠. 하... 저도 지금 어, 좌회전 신호 켜가지고 가고 있는데 신호를 지킵시다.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호를 지킵시다. 아우, 간주까지 사라졌네요. 경찰차는. 아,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려고 했던 말은 뭐냐면, 이제 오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셀프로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이게 센터 가서 보면 그냥 풀고 놓고 풀고 쪼고 놓고 끝이거든요.